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신년 첫 거래일, 오늘 장 엄청 좋았죠. 근데 뭐 오전에는 저는 뭐 종합지수 뭐 이렇게 그거 잘 안 봐요. 잘 안 보고 간신 종목이 전부 다도 뻘겋고 이러면은 장 보나 안 보나 장이 다 좋아. 근데 이제 뭐 장이 안 좋아진다? 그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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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갰던 것들이 펄해져. 점점 점점 내려간다고. 저는 이런 거 보고 그냥 눈치껏 그냥 아, 종합지수가 괜찮다, 뭐 어쩐다 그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그 종합지수 T차트라도 조그맣게 올려놓고 한번 흐름을 보세요. 자, 오늘 매매 영상은 오늘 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구독자님 신이님이 SH 에너지화학을 잘 잡긴 했어. 잘 잡았는데 아, 거기서 손절을 하고 나온 부분이 조금 안타까워서 제가 오늘 SH 에너지화학도 뭐 매매행 부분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거 매매가 오늘 종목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 편집 이거 잘라내고 하는 부분이 한 4시간 5시간 걸렸던 것 같아. 오늘 사무실에서 아예 그냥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눈 아파 죽겠어. 노트북으로 또 편집을 하니까는. 자, 일단 대원전선 딱 떠주기에 그냥 일단 입질 먼저 시작을 하는 부분입니다. 입질 먼저 박아놓고 스타트를 대원전선 입질 해놓고 이제 힘을 보는 거예요. 이제 힘을. 자, 그래도 좀 힘이 좀 세다는 것을 이제 좀 알죠. 세다는 거 알고, 자, 인포뱅크 한번 이제 아직은 안 잡았는데 힘을 한번 본 겁니다. 자, 명신산업 오전에, 아니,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해서 좀 눌러줄 때 좀 입질만 한번 해봤습니다. 얘 흐름을 한번 보려고. 저는 요렇게 좀 조금 관심에 뒀던 것들 입질을 한번 이렇게 툭 내려와 줄 때, 눌러줄 때 입질을 한 번씩 해 놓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놈을 잡들이 해요, 보통. 자, 인포뱅크가 제가 3일 전에 여기서 보초를 세워놨는데 힘이 없어. 근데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빠져나왔는데 요런 상황이 지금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아깝지. 근데 보초만 세워놨기 때문에 뭐 저는 이렇게 들고 가질 못해. 며칠을 못 갖고 가. <laughs> 며칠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들고 가는 분들보다도 뭐 덜 먹는다고도 할 수 있지. 높게 잡으니까 저는.
그래서 얘가 오늘 좀 강하게 보이더라고. 다른 놈들보다도 좀 강해. 내가 또 이어서 입질했던 것은 요놈이 강할 것 같아서 입질을 해봤는데 하루 이틀 뭐 비리비리 해서. 자, 한번 보세요. 13,200원까지가 제일 저점이야, 이 부분이. 그래서 왼쪽은 3분봉 차트입니다. 그러니까는 매수 호가를 가운데 호가를 비워놔. 혹시 모르니까. 그럼 벌써 지금 한 430주 잡았는데 요 부분에서 한 1000주 뭐 더 잡을 수 있겠죠. 13,200원 쪽이면은 그냥 요 부분이니까 여기서 제일 저점 부분을 라인을 잡고 한 호가씩 비워둬요. 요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약간 높은 것들은. 왜냐하면 17%대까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13,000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거든, 이놈이. 그래서 매수를 항상 그런 식으로 해요, 저는. 안전빵으로 조금. 자, 756주가 체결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한번 강하게 시세주죠. VI 걸리고. 자, VI 걸리고 40만 주가 이제 VI 시간에 2분 동안에 일단 걸려서, 자, 바로 대성 엘텍으로 간 거예요. 대성 엘텍. 이게 이제 제 이제 뭐 관심 종목, 어저께 올렸던 종목들, 그리고 요런 전날 강했던 종목들. 그래서 대성 엘텍 그냥 바로 일단은 보초. 일단 보초만 세워놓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인포뱅크를 한번 보고 인포뱅크가 강하면은 이제 대성 엘텍도 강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입질만 해놓고 일단 인포뱅크를 다시 돌아온 거예요. 자, 이제 화신도 여기서 입질을 해놨었어요. 입질을 해놨는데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또 한번 나오는 거야. 조금 더 잡았죠. 좀 강해서. 어차피 인포뱅크는 상한가 가 있기 때문에, 자, 이놈은 SH 화학, 에너지 화학. 그럼 이 부분에서는 일단은 한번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전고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많이는 안 잡고 조금 한번 요 부분에서 잡은 거예요. 이제는 여기는 매수가 없죠. 약간 간을 한번 보려고, 요 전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간을 한번 보려고 한번 입질식으로 해 놓은 겁니다. 요것은 이제 본격적인 매수가 아닙니다. 요런 식의 매수는 일단은 힘이 있고, 자, 지금 뭐 오늘 막 정신이 없을 거예요. 요 부분에서 이제 한번 팔아먹고 다시 이제 종목이 너무 많아서 편집을 하는데 이게 애먹었어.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일단 차트 모양을 좀 설명할 수 있는 부분. 자, 대성한테 여기서 들어가서 요 무너질 때 한번 빠져나왔습니다. 빠져나오고 다시 이제 매수야. 다시 한번 매수. 인포뱅크는 어차피 상한가 가 있기 때문에 얘도 한 번은 올라가주는 모양새는 나오니까 그러면 올라가는 거 보고서 이제 대응을 해야겠죠. 그래서 요 부분에서 다시 14%대, 13%대에서 다시 한번 잡은 겁니다. 이게 편집하느라고 막 움직이는 놈들만 편집하니까는 정신이 없을 거예요. 요번 섹터는, 요번 영상은 종목도 많고 그거를 한 15분 정도 분량을 만들라 그러니까 막 움직일 때 이 커트를 해가지고 편집을 해가지고 정신이 조금 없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매도를 해요. 매도를 하는데 SH에너지화학 때문에 지금 매도를 이제 힘도 없어 보이고 단기 고점이고 단기 고점이야. 단기 고점이라서 일단은 요 놈을 집중하고 있으면 SH화학을, 에너지화학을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매도로 갑니다. 여기서 한 30만원 정도 먹고 한 종목 다 30만원 먹으면 됐지 뭐. 자, SH 에너지 화학. 자, 보세요. 왼쪽에 3분봉 차트. 그 지금 신이님이 950원에 매수해서 950원은 여기야. 950원에서 매수는 잘 했어요. 매수는 잘 했는데 이게 21선이 무너지니까는 944원에 매도를 했대. 손절매를 했대.
약간은 그러니까는 손절매를 했어. 좋아. 손절매를 했어. 저도 여기서 잡았잖아요. 아까 여기서. 그죠? 쌍고점 찍으러 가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만 한번 잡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때는 홀딩했어. 무너지는 모양새가 나와서 본전에 한번 빠져나온 거예요. 일단. 그리고 대성 엘텍에 이제 집중을 좀 했던 부분이지. 그런데 시간이 이제 쭉 지나가는데 대성 엘텍 보고서 이놈을 딱 봤는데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또 하나 떠주네. 빠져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근데 일봉상으로 벌써 아까 내가 힘을 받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어. 사실 내 의도대로 움직여 주나, 조정을 이쁘게 주나. 여기서 이제 뭐 본전 쪽에, 본전 위에서는 빠져나왔지만은 쭉 나와서 장대 양봉 나오는 거 보고 대성 엘텍 아이고 바로 그거 팔자마자 바로 이놈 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왜 그놈을 이익 30만 원이라도 먹고 일단 챙겨놓고 요 놈으로 왔느냐 한번 보세요. 자, 매수를 어디다 걸어요? 매수를. 자, 주가는 지금 막 여기서 놀아. 강하다는 건 알아. 근데 막 안 잡죠. 매수를 어디다 걸어? 이 부분에다 거는 거야. 이 부분에다가. 밑에다가. 이것도 약간 높아. 이것도 약간 높아요. 965원이면은 높아. 950원 위까지. 자, 보세요. 자, 내려오죠. 요 놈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차피 900원짜리야. 그냥 각 호가에다가 짜자자자자자자 걸어 놓는 거야. 요 놈은. 아까 인포뱅크하고는 또 틀려요. 요런 놈들은 어디까지 내려올지도 정확히 파악이 조금은 힘들어. 근데 너무 많이 내려오고 있어 지금. 그죠? 장대 음봉으로. 자, 일단 뭐 14,000주 잡았는데, 자, 왼쪽은 3분봉 차트, 오른쪽은 1분봉 차트입니다. 자, 양봉 나와주죠? 양봉 나와주죠? 이제 올라가면서 조금 팔고, 자, 3분봉 차트 한번 보세요. 제가 이제 다른 다른 것들은 뭐 대성 엘텍이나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돌린 게 뭐 큰 차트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라서 그놈들은 빨리빨리 정리를 해버리고, 그러니까 커트를 하고 편집을 하고 요 놈을 이제 분차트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왼쪽 3분봉 차트를 보면은 주로 3분봉을 많이 보니까 그럼 요 부분이, 요 부분 매수가 여기서 샀어. 뭐라 그랬어? 여기서 사는 게, 여기서 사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한 번 고점 두 번 찍고서 내려오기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는 부분이야. 근데 사기는 잘 샀어요. 샀는데 그래 팔았어. 그러면 놓치지 말아야 돼. 꾸준히 또 다른 놈 또 찾고 막 이러면은 그래도 다른 놈을 찾더라도 항상 요 놈을 한 번씩 한 번씩 봐야 돼 계속. 진짜 여기 20선 깨져 60선까지 내려오나 안 내려오나. 근데 안 내려오고 장대 양봉이 나왔어. 그럼 여기에 20선이 다 뭉쳐있어. 3분봉 차트에서. 그죠? 다 뭉쳐있어. 장대 음봉이지만은. 그럼 여기서 양봉 나와 빨간 도찌가 나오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다. 아시겠죠? 다시 얘가 양봉이 아닌 윗꼬리 달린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 나오면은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21선이 밑에 있어도. 이게 캔들 설명이에요. 자, VI 보이죠? 1000원 위에. 이제 12시 50분. 그러면은 얘가 바로 상한가 못 가면은 또 한 번씩 좀 빠질 수가 있습니다. VI는 걸릴 것 같더라고. 자, 받쳐주죠? 조금 힘이 약간 좀 딸리는 느낌도 들어요. 여기서 못 말면은 음봉 나와. 그 다음 3분에는 음봉 나와. 여기서 딱 못 말질 못하면은. 그렇지. 이렇게 말아야 돼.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3분이 끝나기 전에 VI가 걸려서 장대 양봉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이야. 말지 못하고 장대 양봉 못 나고 이런 윗꼬리 달린 양봉이 나오면은 좀 다시 좀 뭐 다시 17%대 다시 내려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VI 풀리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팔았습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팔았던 거고, 이제 한 9,500주 남겨놨는데, 여기서 한번 바로 말 줄 좀 알았는데, 여기서 못 말더라고.
그래서 그냥 에이, 자, 오른쪽은 1분봉 차트인데 힘이 없어. 그죠? 힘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내려갈 때 조금 더 입질을 했는데, 입질을 하고 뭐 11,000주 만들어 놨는데, 자, 요 부분에서 자, 보세요. 왼쪽 차트, 오른쪽은 5분봉 차트. 그럼 얘가 고점을 한번 찍고서 내려왔다가 다시 고점 찍는데 5일선, 11선이 뭉쳐져 있는 자리에요. 뭉쳐져 있는 자리. 요게 깨지면은 얘는 다시 1,000원 쪽으로 내려올 확률이 많아요. 얘는 다시 1,000원 쪽으로 내려올 확률이 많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는 거예요. 결국 빠졌죠? 결국 빠졌지? 여기서 왜 내가 다 파느냐? 여기서 다 파는 게 1,000원까지도 내려올 확률이 많아지는 거야. 1,000원까지 내려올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다 파는 거예요, 지금. 1,000원까지 내려가면은 3%예요, 3%. 거의 3%. 자, 대성 엘텍 이제 좀 전에 이제 앞전에 입질해서 그거 보고 있는데 요놈이 딱 여기 보세요. 시간이 꽤 걸렸어. 이놈 엄청 오후 내내 다 잡아먹었어, 시간이. 아양 지루해 죽는 줄 알았어. 그 이제 대성 엘텍 갖고 이제 또 입질하고 이제 조금씩 좀 했는데 매매해서 이제 조금 더 먹고 그랬는데 얘가 진짜 1,000원까지 내려오잖아. 1,000원까지. 딱 1,000원까지. 근데 요때는 내가 못 봤어. 대성 엘텍 때문에. 그 요놈이 양봉을 치고 21선, 11선, 아, 얘 상한가 갈 수 있겠구나 하고서 여기서 다시 매수를 돼서 뭐 이제 조금 잡은 겁니다. 내려오면 이제 다 잡으려고. 어차피 23%, 22%면은 상한가 가면은 그래도 한 5%는 땡기니까. 자, 이러면 화신정공. 이 화신정공을 왜 봤냐면은 이게 장중에 댓글을 봤더니 어떤 분이 이 화신정공 그 제가 앞전에 실시간 라방인가? 라방 할 때 이 화신정공 끝에 열어놓고 아, 이 종목 그냥 사서 그냥 1년 갖고 가세요 라고 제가 얘기했대. 구독자님이. 그걸 듣고서 이 샀나봐. 그 댓글에 제일검님 이 화신정공 말씀하셨는데 이거 1년 사서 갖고 가도 되는 거죠? 농담이신가요? 진담이신가요? 하고서 댓글 달려있더라고. 그래서 딱 봤더니 아니야. 그래서 잽싸게 댓글 달아줬어. 높은 자리다. 근데 다행히 1820원인가의 매수가가 그러니까 지금 이러고 있어. 그래서 댓글 달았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 영상 만들 때도 이 부분에 설명했는데, 자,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 얘가 양봉, 음봉, 음봉, 몸통에서 놀아. 그래서 오늘 양봉이 나와. 모양은 괜찮아요. 모양은 좋은데 여기서 올라가려 그러면 내일 더 강력한 힘이 발생이 돼야 돼. 근데 얘는 1900, 한 2000원까지가 일단은 매물이 조금 있어. 그러면은 5일선이 무너지면 어디까지 내려온다 그랬어요? 11선까지 내려와. 11선이 무너지면 21선까지 내려와. 그러면 안전빵으로 하려면은 기다려야 돼. 올라가, 이제 잘 잡긴 했어. 잡긴 했는데 내일은 대응을 잘해야 되는 날이에요. 이날은 대응을 잘해야 돼. 얘가 갭상승을 해서 떠서 출발해가지고 쳐주면 올라가. 근데 어중간하게 뭐 1900원, 1850, 60원에서 출발하거나 밑에서 출발해서 5일선을 깨면은 1800원이라도 깨면은 음봉으로 맞았습니다. 음봉. 아시겠죠? 음봉으로 맞아. 음봉 맞으면은 1600원, 1500원까지 내려오세요. 1600원도 일단 내려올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여기서 버텨주면 또 올라갈 수 있는 모양새가 나오지만은 못 버티면은 또 내려와. 그럼 내가 이걸 장기 투자로 갖고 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대응을 잘하고 내일 대응을 잘하고 빠지면은 일단은 내려올 때 더 잡으면 안 돼. 댓글 보니까는 5일선에서 한번 잡고 또 내려오면 11선에서 잡고 또 내려오면 21선에서 잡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보기에 지금 여기 1800원에서 1600원이면은 1000원짜리가 얼마 몇 프로 마이너스예요. 그것도 생각하셔야 돼. 여러분들이 그거 생각하셔야 돼. 몇 프로 마이너스야. 그냥 무너지면 다 빠져나와. 한 번 더 내려온다고 여기서 추가 매수, 또 내려오면 또 추가 매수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건 좋아. 낮추는 건 좋은데 모르는 거야. 프로테지가 너무 커. 갭이 너무 커. 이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손실이 몇 프로예요. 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야. 바짝바짝 붙어 있으면 괜찮아. 바짝바짝 붙어 있으면 분할 매수해도 돼. 근데 5일선하고 11선하고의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단가를 몇 프로야, 몇 프로. 이거라는 것을 다 계산을 하셔야 돼. 11선이 무너지면 20선까지 내려오면은 1600원에서 1500원이면은 몇 프로예요. 1000원짜리가. 어마무시하다고. 그러면 여기서 괜히 아니 빠지면 뭐 한 5, 6%가 되는데 3, 4, 뭐 4%? 5%? 그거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싸리 무너지면 손절해버려. 손절하거나 본전 쪽으로 내려오면 팔아. 본전 쪽으로 내려오면 팔아. 안 내려오면 버텨보고 올려 쳐주는가 안 쳐주는가 보고. 아시겠죠? 그렇게 해야 돼. 한 번 잡고 두 번 잡고 세 번 잡으면은 너무 리스크가 커질 수가 있어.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SH 에너지 화학이 이런 식으로 많이는 이제 안 내려와서 더는 안 잡습니다. 더는 안 잡어. 24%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요만큼만 잡고서 한 5,700주만 잡고서 그냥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장 마감 시간에 이렇게 좀 상한가 억지로 갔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억지로 간 애들은. 그러니까는 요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요렇게 버텨주는 구간 그런 거 한번 잘 보시고, 요 부분에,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사서 그래, 아이 좀 불안하네, 빠져나왔어. 놓치지 말아요. 강하다고 생각하는 종목은 한번 조금 시간이 흘러서도 한 번씩 계속 열어봐봐. 열어보면은 요런 모양새가 나오면은 아, 얘는 빠질라 그런 게 아니라 상승 쪽으로 가려고 하는구나 하고서 첫 번째 눌러줄 때 들어가야 돼. 이럴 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들어가면 안 돼. 21선, 여기가 21선이라고 해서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야지. 어느 정도 쭉 주가가 더 올랐는데 옆으로 21선이 21선 해서 강력하게 20선 강력하게 줘버리잖아. 11선하고 뭉쳐있는 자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강력한 힘이 나오는 거야. 뭐든지. 근데 올라갔다가 옆으로 횡보해 20선이라고 해서 여기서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얘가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 힘이 있으니까 올라간 거지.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잡는데 만약에 빠져버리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데 또 얼마 손해야. 그러니까 가급적 분차트 공략 이런 급등주 하는 놈들 이런 것은 조금 더 생각을 더 깊이 하고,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매매하셔야 된다. 잘못하면 이게 그냥 매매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는데 이런 부분이 위험한 부분이다. 이거 위험한 부분이다. 여기서는 음봉이 만약에 주가가 빠지면은 장대음 팔 기회를 안 줘요. 여러분들. 이래서 항상 이런 종목들은 조심하라. 고점을 찍는 것들은 27%대에서 25%대에서 노는 애들은 조심하라 하는 얘기가 이 부분이야. 빠져나올 기회를 안 줍니다. 그냥 한목에 그냥 뭐 20만 주, 30만 주 그냥 갖다 때려버려요. 그럼 여러분들 못 팔어. 그럼 뭐 이거에 마이너스 10포인트가 돼. 10포인트. 그래서 절대 높은 자리에 있는 놈들은 절대 진짜 잘하지 않으면은 가급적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떻게 조금 됐으면은 그냥 너무 종목이 많아서 빨리빨리 편집하느라고 정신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그냥 다른 종목보다도 그 인포뱅크 차트하고 요 SH 에너지화학 요 차트 때문에 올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꽉꽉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장이 엄청 좋죠. 장이 엄청 좋아. 그러니까 또 장이 좋다고 막 날라다니는 놈들 잡지 말고 그 전날이나 전전날 강했던 놈이 딱 눌러주고 뭐 21선 뭐 이런 좀 지지선이 있는 쪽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좀 잡아도 돼. 이런 장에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또 너무 장이 좋으니까는 조심들 하세요. 내일 한 번 더 약간 쭉 쳐주다가 조금은 너무 좀 고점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3000포인트 글쎄 한 번은 찍고서 내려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